오늘도 찬스! 너무 흥미진진. 우리 피디님들이 이 콘텐츠는 꼭 진행하자고 해서 오늘도 들고 왔습니다. 떡상템 살지 말지 정해드림! 아, 요즘 핫하게 막 떠오르는 제품들이 있어요. 네, 이제 그게 보이더라고. 사람도 관상 보면 딱 알아. 아, 이 양반 화장품 딱 알아요. 우리 찬떡이 분들이 진짜 궁금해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떡상템을 이거 보고 사요. 오찬 옆에 끼고 사요. 떡상템 살지 말지 정해드립니다. 이거는 그래도 내가 뷰티 짬바가 십칠 년 차인데 나도 써보고 싶더라고. 아렌시아 홀리 히솝 세럼 삼십이에요. 그래서 미백 세럼이고요. 오십 그램이에요. 사만 이천 원이 정가예요. 스킨케어 일 등 했대요. 근데 이게 왜 제가 뽐뿌가 왔냐면 그 아렌시아 떡솝 알죠? 떡솝. 막 그 막 절구로 막 찍는 영상 나오더라고. 막 진짜 쓰고 싶더라고. 쫄깃쫄깃하게. 그게 대박을 쳐서 이 제형 보세요. 파래. 청정 그 바다 있죠. 막 발리나 코타키나발루 그런 색이에요. 완전 젤크림이에요. 근데 이걸 세럼이래요. 향은 먹는 비타민 파우더 먹을 때 비타민 향 같이 나거든요. 별명이 쿨 톤 세럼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작명도 너무 별명을 잘 지었어. 피부를 쿨 톤으로 하얗게 만들어준다는 의미인 것 같아요. 열한 가지 자연유래 성분이랑 비타민 A, C, E complex 성분이 있대요. 그러니까 딱 미백에 포커싱이 돼 있는데 완전 물기 자박자박이죠. 저 미리 썼거든요. 장단점이 되게 분명해요. 장점은 뭐냐면 건성인 분들 진짜 잘 쓸 거고요. 수부지도 괜찮아요. 지성 피부까지는 이것만 발라도 아직까진 괜찮아요. 건성은 크림 발라야 돼요. 그 정도로 세럼인데 완전 젤크림 같고 지금 보다시피 되게 물길 터지듯 바뀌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에 일곱 시간 반인가 여덟 시간 잤는데 얼굴이 약간 중간중간에 물기 있듯이 있더라고. 아, 제품력은 되게 괜찮다. 치명적인 단점은 무거워요. 뒤집어도 거의 쏟아지는 게 없죠. 저녁에 쓰면 좋아요. 좀 제형이 흡수가 빠르지 않아요. 시간 지나면 흡수가 쫙 돼서 되게 피부가 정말 물길처럼 돼요. 이건 장점이에요. 기기랑 쓰세요. 기기랑 쓰니까 또 좋더라고. 나는 정말 추천이에요. 오찬이 좋아하는 제형의 질감이에요. 피부 표현도. 그래서 좀 도톰하게 얹으면 당연히 엄청 좀 더디 먹긴 하는데요. 저녁에 쓰기 좋고 건조한 분들 되게 좋을 것 같은 이거 떡상템입니다. 떡상! 다음 떡상템은 아, 범상치 않아. 케이스가. 케이스 보고 떡상하겠다. 예쁘지? 무지개맨션. 쿠션 팩트도 이게 네모난데 이렇게 상자 묶은 것처럼 기억나요? 검정색 되게 예뻤고 특이하죠? 무지개맨션 타이업 커버 틴트고요. 가격 정가는 만 팔천 원이에요. 이거 신상이에요. 컬러는 여섯 가지인데 제가 산 컬러는 공삼 번 핑크 스텝. 이 특징이 이름이 립 베이스래요. 그래서 지금 색깔을 보니까 약간 누디해요. 진한 컬러도 있긴 한데 립 베이스 컬러예요. 나도 궁금해. 아, 뭐야. 아침밥 드시고 하세요. 어, 어. 핑크 스텝인데 되게 누디하네요, 얘는.
생화향이 되게 세요. 이거 왜 이렇게 뻑뻑해?
주름 부각 대박이다.
없던 주름도 생긴다. 주름 유발 립이네요. 근데 이거 뭔데? 이거 뭐예요? 이거 뭔데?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이 팁에 주둥이가 너무 작아요. 이거 뭐야? 발림성 완전 최악. 찰흙 바르는 것 같아요. 안 발려. 없던 주름도 다시 막 생겨요 지금. 오만 육천이백 개가 다 보여 지금. 아, 매트 립이에요. 일단 매트 립이고 뭐, 무, 뭐 묻어날 것도 다 묻어나. 그냥 예뻐. 케이스 예뻐. 끝. 떡 낙템. 아니 물론 사진이지만 주름이 하나도 없이 막 뽀송하고 구름같이 되는데? 그래, 여기 색을 얹어볼게. 아, 열자마자 팁이 꺾여 있었대. 그러니까 이게 이 주둥이가 너무 작아요, 팁에 비해. 색깔 얹어볼게. 다른 거. 힌스 로글로우 젤 틴트인데 이거 한번 얹어볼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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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안 하고 바르는 게 나아. 미안. 난 좋아해요, 이 브랜드. 너무 예쁘잖아. 근데 이건 나는 모르겠어요. 내 취향이 완전 아니야. 뻑뻑해요? 입술 선 다 부각돼요? 립 베이스? 아니, 그냥 원래 내 거 하나 바르는 게 훨씬 나아요. 그 요즘 립이 얼마나 잘 나오는데 뭐 립 베이스 굳이 안 해도. 올게 왔구나. 떡상인지 떡락인지 봅시다. 나 스틱 파운데이션 많이 팔았어요. 나 진짜 많이 팔았어요. 스틱 파운데이션은 나를 거쳐와야 돼. 짠! 에스쁘아 비글로우 스틱 파운데이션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 피에이 포뿔이고요. 전 이십삼 호 베이지인데 이십 호 바닐라, 이십일 호 아이보리, 이십이 호 페탈, 이십삼 호 베이지가 나왔어요. 컬러 쉐이드는 네 가지로 나왔고 스펀지랑 같이 쓰래. 오케이, 그럼 내가 알아서 할게. 오케이, 향료 프리, 뭐 비건 인증. 오케이. 정교하게 밀착이 된대요. 내가 판단할게. 이거 비글로우 되게 매트해 보이는데? 어, 눈으로 볼 때는 되게 매트해 보였거든요? 근데 바를 때는 또 매트하지 않아요. 스펀지로 한번 해볼게요. 브러쉬도 해볼게요. 나쁘지 않다. 어, 이 발림성, 퍼짐성 되게 좋고요. 이제 스틱 파운데이션에 조금 아쉬운 점은 근데 뭐 대부분 스틱 파운데이션 그렇죠. 반드시 도구가 좀 필요하다는 거, 퍼프가 없으니까 스펀지보다 브러쉬로 쓰는 게 훨씬 좋네요. 보통 스틱 파운데이션에 브러쉬로 쓰면 좋긴 한데 그래도 스펀지가 또 주는 역할도 있을 텐데 이건 난 브러쉬가 좋네요. 조금 더 양을 얹어볼게요. 콧볼 있는 옆에 트러블 올라왔다 이제 가라앉는 식인데 여기다 한번 커버도 가볼게요. 가보자.
이십삼 호 치고 조금 밝아요. 되게 상아빛, 이건 장점이에요. 아, 필리밀리 브러쉬가 좋은가? 고르게 퍼짐성이 있고요. 만약에 커버할 때가 있으면 얹어서 브러쉬로 톡톡톡 하면 또 쌓여요. 스틱 파운데이션이 거의 좀 이렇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좀 중도를 잘 지킨 것 같아요. 제가 비글로우 쿠션 팩트도 리뷰했잖아요. 나는 스틱 파운데이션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더 가볍고 더 밀착력 있고 모공 끼임 없고 더 잘 붙고, 아, 이건 한번 사볼만 하네요. 그 대신 제가 이쪽은 양을 좀 과하게 해봤고 그냥 뭐 이렇게 세 줄 정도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얇게 깔고, 너무 쓸면 당연히 붉은기가 계속 보여요. 벗겨지니까. 이게 브러쉬니까 어쩔 수 없는데 만약에 쌓을 때가 있으면 거기만 소량 톡톡톡톡 해서 찍어서 퍼프처럼 찍어 누르세요. 이렇게 하면 커버가 쌓여요. 약간 세미 매트까진 아니고 비글로우니까 글로우 한 방울이 있어요. 그러니까 세미 매트와 글로우, 촉촉이의 중간 어디쯤이에요. 근데 광 번덜번덜은 아니에요. 아, 코는 아, 이게 내 코가 아니어가지고 세게 못하겠네. 이게 완전 부모님이 준 게 아니잖아. 이 정도면 준수예요. 오 점 만점에 한 삼 점 칠 정도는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덕상? 음, 봐봐요. 세미 매트와 글로우 중간 어디쯤이고, 아, 이렇게 지워진 건 별로 없어요. 에스쁘아가 역시 메이크업 브랜드 힘이 있네요. 음, 브러쉬로 하세요. 퍼프보다 브러쉬가 좋아요. 덕상! 덕상입니다. 이거는 완전 신상은 아니에요. 근데 너무 궁금하더라고. 이 컨셉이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빌리프 슈퍼드랍스 글로우 세럼이래. 어, 광을 내주는 세럼? 나 또 광 좋아하잖아요. 별명이 글로우 민낯, 맥 저렴이 버전으로 유명하대. 지금 달달 떨고 있다 또. 긴장되니? 조금만 기다려. 비타민C, 나이아신아마이드, 파하 성분 있고 골드펄이 골드펄이 있어. 오? 아, 골든 미세한 펄이 있어요. 되게 미세하게. 어, 아, 어, 향이 뭐야? 맡아봐. 이거 무슨 향이지? 향이 난 좀 별론데? 이거 비타민C 파우더 향 같이 나요. 거슬리는데? 아, 나는 뭐 되게 펄 입자가 반짝반짝 할 줄 알았는데 그런 거는 없네요. 아, 선 기능이 없네. 미네랄 오일이나 동물 유래 성분 무첨가, non-comedogenic, 여드름성 피부 사용 적합 테스트 받았대요. 어, 얼굴에 좀 발라볼게요. 이건 얼굴에 발라봐야 될 것 같아. 글로우 세럼 내가 볼 때 약간 메이크업 베이스 같은 느낌인데 강낭콩 정도? 톤업 기능이 있나? 광업 정도? 어, 뭐 커버력 당연히 그런 제품은 아니네요. 골드펄이 있다길래 더 반짝반짝반짝반짝 약간 더 은하수일 줄 알았는데 쫀쫀하기도 하고 실키하기도 하고 그 중간쯤 느낌이네요. 그냥 맥이 더 좋은 것 같은데? 그냥 세럼 바른 느낌의 광이지 반짝반짝반짝거리는 광은 절대 아니에요. 촉촉 프라이머 바른 것 같아요. 여기에 메이크업 해볼까요?
답이 나온 것 같아. 그냥 내가 쓰는 기초 세럼 중에 더 광나고 촉촉한 거 있거든. 그거 쓸래. 굳이 이거 안 쓸래. 최악! 이런 거는 아닌데 그럼 덕락 정도 가자. 난 더 광을 기대했는데 그렇지 않아요. 좀 아쉽네요. 어, 난 굳이 재구매는 안 합니다. 이거 많이 보여. 나도 궁금했어. 아누아 피디알엔 히알루론산 캡슐 백 세럼이고 미백주름 이중기능성인데 삼십 밀리리터 하나에 일 밀리리터짜리 열 개 삼만 구천 원 샀고요. 인공눈물처럼 돼 있죠. 피디알엔 아시죠? 그 연어에서 추출한 그 인간 디엔에이랑 구조가 상당히 유사하다고 해서 많이 쓰잖아요. 피부 뭐 재생을 노리는 향료 무첨가. 피디알엔 그 특유의 향이 있다고 나와 있는데 진짜 물제형이에요. 완전 watery고 <laughs> 향이 쉐시해요. 아, 이 향이 안 돼. 무슨 향인지 말해봐. 되게 특이하지? 피디알엔 연어에서 그래서 이게 생선 비린내인가? 그러니까 솔직히 뭐 피디알엔에 히알루론산에 콜라겐 성분이 들어있대요. 아, 좋아. 뭐 제형도 좋고 사용감부터 말씀드리면 물처럼 흐르는데 시간 지나면 되게 쫀쫀해요. 근데 다만 난 사실 무향을 좋아하긴 해요. 근데 얘는 향을 넣어야 돼. 알레르기 유발 성분 아닌 향 넣으면 돼. 못 참겠어. 근데 난 이게 무슨 향인지 모르겠어. 내가 리뷰를 봤다? 음식 쓰레기 향이란 말이 있어. 음스향. 리뷰 있는 거예요. 향 넣으세요. 그러면 괜찮아. 뭐 떡락까지는 아니지만 덕락이야. 아, 난 재구매 의사는 없어요. 피디알엔 포기할게. 그만큼 이건 향이 다른 게 커버가 안 돼요. 이 제품도 완전 신상인데 레티놀 아시죠? 레티놀은 비타민 A 계열로서 피부 주름과 피부 전반의 재생을 도와줘. 레티놀 진짜 우리 레티놀 콘텐츠 대박 났잖아요. 관심이 많아요. 근데 하나 단점이 자극적이죠. 세죠. 그거에 이제 대체 성분이 바쿠치올. 식물에서 찾은 바쿠치올 성분이 이제 레티놀의 역할을 해준다고 해서 또 바쿠치올이 같이 뜨고 있거든요. 바쿠치올을 담았어요. 닥터자르트 프리쥬비네이션 퍼밍 바쿠치올 세럼 오십 밀리리터에 네? 칠만 사천 원? 지금 닥터자르트의 제일 문제는 가격이에요. 칠만 사천 원을 올리브영에서 글쎄요. 어쨌든 바쿠치올 만 피피엠이고 콜라겐 펩타이드 성분 들어가 있대요. 아, 더 고급스럽게 케이스하면 안 되나? 칠만 사천 원인데. 에멀전 제형의 세럼인데. 아, 향들이 오늘 다 왜 이러는 거야?
구강세정제.
어, 어! 이게 인공향이야? 제가 썼을 때 역시나 되게 쫀쫀하고 보습감 있고 좋아요. 그리고 바쿠치올은 피부 면에서 보습이나 어떤 피부의 활력이나 주름결이나 이런 거 효과 분명히 꾸준히 쓰시면 있을 거예요. 제가 이거 한 세네 번 썼거든요. 나쁘지 않아요. 뭐 화장 밀리는 느낌도 없었고 제품 면에서는 음, 떡상템이에요. 근데 향이 또 떡락이에요. 우리 피디님 말씀드릴까 구강세정제 향 되게 은은한 그런 향이 나서 난 조금 별로고, 그리고 가격 칠만 사천 원 주고 과연 글쎄 어쨌든 십만 원 가까운 금액의 경쟁자들이 있는데 거기서 닥터자르트 이걸 쓸까라는 고민은 사실 저는 해요. 쉽지 않다. 떡상은 아니야. 덕상과 덕락의 중간? 덕이덕 풍더러럭 덕 덕중템 덕중템. 아, 좀 아쉬워 그 몇 퍼센트가. 그럼 가격이 한 삼만 사천 원이야. 그럼 덕상 같지? <laughs> 지금 이렇게, 이렇게 벌써 막 늘어나요. 제일 좋은 게 떡상, 그 밑에가 덕상. 제일 안 좋은 게 떡락, 덕락인데 그 중간에 덕중이 생겼어.
나한테? <laughs> 아, 맞지? 내가 정하지. 살지 말지 말지. 덕중에 말지. 덕중 말지. 첨첨해야지. 닥터자르트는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입니다. 안녕. 아, 이 컨텐츠 몇 번 더 합시다. 재밌다. 사라는 거야 말하는 거야 참 뭐지? 분명히 떡락과 떡상으로 나눠진 게 갑자기 이게 디테일해야 또 도움이 되시죠? 떡상템 살지 말지 정해드림. 떡상 몇 개 없어요. 너무 솔직하지? 그래서 많은 분들이 네가 만들어라 라고. <laughs> 도움이 되셨다면 좋댓구알 눌러주시고 오늘도 찬스나 떡상을 해야 될 텐데 화이팅! 여러분 저는 이제 갈게요. 또 이제 다음 스케줄 하러 가야 돼. 오늘도 화이팅! 오늘도 찬스!